들어왔어. 안 돼?
야, 인상.
정중?
어, 안 돼? 야, 니가 나갔다 들어와봐.
이제와 바뀌어졌네.
아, 그러네.
아까 둘 다 켜졌던데.
난 안 켜졌어.
근데 지금 방송 되고 있어.
그러네.
올릴 거야?
그러네. 올려야지.
당연히.
당연하지. 상자에 뭐가 있는지 볼까나.
반대에는 뭐가 있을까?
여기 있어야겠다, 난.
반대에는? 음.
똑같네. 재미없어. 들어와! 제
틀리면 못해. 줘봐, 줘봐. 와이파이 뭔지.
나 와이.
와이파이 보자.
이거 개방형 맞아?
이거야?
어, 어, 그거 맞아.
음, 이거 맞고.
응, 맞아. 연결됐어.
아, 스스로 하냐?
어.
스스로 하나는 버그냐?
스스로하게?
어, 아니.
야, 스, 야, 들어와봐, 이제.
하나는.
들어와봐.
아니, 아니, 아니야.
아, 들어와.
좀, 아니, 다른 게임 하다가.
아,
아, 와파 안.
니 때문이었어. 내가 아니라. 개꿀.
스페 우주. 우주에서 싸우는 거다.
스페이스.
뭐야? 야, 나 이제 됐어.
렉 많이 걸리구만.
들어와.
랩 먹었음?
랭,
헐, 중사냐 뭐냐?
아, 아, 들어와.
어, 나, 나, 나 소위.
아,
어이, 들어오라니까.
알았어, 이제 갈게.
나 어제 시작해가지고 못했는데.
아휴,
나 소위. A급, B, B.
아, 클라스다, 클라스.
싫으면 들어오지 말던가요. 난 이거 할 거야.
우와, 벌써? 렉 많이 걸리네.
어? 어? 여러분, 제 스킨이 왜 이러냐고요? 알면은 댓글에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댓글에 이게 왜 그런지 많이 아, 렉 걸렸어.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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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이 걸렸어.
일단 농장.
목수 목 죽여.
자, 여기 제가요 좀
클라트 어디고요?
내가 봐봐라, 아이언맨.
그거 하나는 있어야지.
어.
근데 현질했는데 무슨 B급 하마스 골드냐? 겁나 못하는데.
너 얼마나 잘하냐?
A급 클라스 고스팅거.
아, 나 그냥 나도 스스로 해야겠다.
형 스스로 안 하잖아. 어? 응?
빨면 되지.
응?
여기 와파 잘 안 뜨는 것 같던데.
앙? 또 렉 걸렸어. 내 깔게.
형 내 총보다 좋아.
그럼 마크에서 하고 게임 해야지.
어제 저거 샀는데 보조 배터리. 우리 아빠가 샀어.
그래?
좋다?
그래, 샀는데 난 렉 걸린다. 나 스스로 친구 추가할래?
형 닉네임 뭐였어?
나 몰라.
렐로자켓.
야, 나도 나하고 같이 하자, 닉네임. 내가 공유해줄게.
형, 형 닉네임 뭐야?
줘봐. 지금 이거 사라졌어.
스스로.
알랑.
얘 일 주년 됐네? 하면 안 되는 거지?
빨리 해봐.
아, 나 저장 부족해. 아, 나 그거, 그거 삭제해야겠다.
줘봐, 내가 해줄게. 그냥 되잖아. 검색 결과가 없대.